사순절 짧은 묵상, 말씀따라 십자가따라 오늘 십사 일차 곤고한 중에 만난 주님의 사랑. 본문은 시편 이십이 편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입니다. 핵심 말씀 이십사 절 말씀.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. 묵상을 위한 질문. 내게 유익이 된 시련이나 곤고함이 있습니까? 어, 시편 이십이 편은 수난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묵상하게 합니다. 때로 우리의 고난은 주님을 만나는 계기가 되고도 합니다. 고난은 울부짖음을 동반해요. 하지만 그 고난 중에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비로소 경험하게 됩니다. 내가 고난 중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미 내게 얼굴을 향하고 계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. 그분은 우리의 곤고를 멸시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. 오스트리아 시인 라이너 마리아 릴케는 연상의 여인에게 한 시를 바쳤습니다. 내 눈에 빛을 꺼주소서. 그래도 나는 당신을 볼 수 있습니다. 내 귀를 막아주소서. 그래도 나는 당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. 내 팔을 부러뜨려 주소서. 나는 손으로 하듯 내 가슴으로 당신을 끌어안을 것입니다. 내 심장을 막아주소서. 그러면 나의 뇌가 고동칠 것입니다. 내 뇌에 불을 지르면 나는 당신을 피에 실어 나르겠습니다. 시인이 고백하는, 어, 사랑을 주님과 나의 사랑으로 바꾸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. 고난 가운데 더욱 깊어지는 사랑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지금 우리가 처한 이 고난에 가장 가까운 곳에서 함께 그 고난을 짊어지신 우리 주님의 사랑을 여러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날에 승리의 찬가를 부르게 하실 그 주님을 우리가 끝까지 신뢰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주님, 고난의 때에 주님의 얼굴을 더욱더 보게 하시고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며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